해봐.
네.
떨어진다.
자, 답은 일단 몇 번이에요? 삼 번이 됩니다. 오케이?
짧지 않아, 그래도?
자, honey, what are you looking at? 너 뭐 보고 있냐? 자기야, 뭐 보고 있냐? A website for Amsterdam parking lot.
이거를 위한 웹사이트를
위한 웹사이트를 보고 있어.
그렇죠. 암스테르담 주차장을 위한 웹사이트를 보고 있어. We should
우리는
예약해야만 한다.
reserve. 그렇죠. 예약해야만 해. Spot.
장소를.
장소.
장소, 주차 장소야.
내일을 위해.
어, for tomorrow.
좋은 생각이야.
예. 내일 위해서. Good idea, 좋은 생각이야. It's going, uh, going to be really crowded.
어, 엄청 긴.
예, 붐비느냐.
일 거야.
어, 엄청 붐빌 거야.
일 예정이야.
So, 그래서 it's going to be hard.
그래서 나는
No, no, it.
아, 열심히 가야 해.
이거 어려우냐?
열심히 찾아야 해.
어려울 것이다. 제- 대단하십니다.
아, 장소 찾기가 어려울 것이다.
To 가주어 진주어용법이에요. 장소 찾, 언, 찾는 것은 어려울 거야. A spot, 장소를, 주차 장소를 찾는 건 어려울 거야. 오케이? Yeah, what, uh, which lot should we choose?
많은 것 중 어느 걸 선택해?
무슨 장소를, 어, 아니, sorry, 어느 장소를, 어, 어느 장소를 우리가 선택해야만 할까?
선택해야 돼.
We, we have,
우리는 해야 한다.
what? 가질 것이다.
아, 가질 것이다.
The kids.
아이들.
애들을, 즉, 애들 데려갈 거야. With us. 우리랑 함께.
우리와 함께.
So, this one's, this one.
그래서
이것은, 이거 is야. Is too far.
너무 멀다.
너무 멀다. From the city center.
시센터로
어, 도시 중심에서 너무 멀어. We should choose, 선택해야 돼.
우리는 선택해야만 한다.
One. 하나를 of these. 이들 중 하나를 선택해야 돼. 오케이? Under ten minutes away.
십 분 이내.
자, 그렇죠. Under가 이내, 이하가 있어. 그 십 분 이하에 뭐야? 십 분 이하로 떨어진 이것들 중 하나를 선택해야 돼. Okay, then how about this one? 그러면 이건 어때? It's only a six, six minute walk.
겨우 걸어서 육 분 거리.
그렇죠. Only a six minute walk가 겨우 걸어서 육 분 거리라는 소리야. Walk가 이렇게 되면은. It has such a low rating. 아, 근데 그거 너무 낮은 rating 등급, 평가 등급이야. 야, 무슨 주차장 평가 등급 따지냐? 평가 등급을 가지고 있어. Though. 문장 끝에 이렇게 though가 나오죠? 그러나요? 그러나 뭐야? 너무 낮은 평가 등급을 가지고 있어. Such 그렇게 그러, 그러하냐? 그렇게 낮은. Under three stars. 세 개 별, 별 세 개 이하야. 오케이? 야, let's choose. 그러면, 어? 선택하자. One. 하나를 with more than three stars. More than이 뭐야? 뭐뭐 이상. 그럼 세 개, 별 세 개 이상의 것을 지닌 것을 찾아보자. 오케이? Alright, 좋아. We all need to cancel it. 우리는 뭐야?
cancel 필요로.
어. 잠깐만요. 어. 필요하지 않겠지? Cancel 뭐야? 취소할 필요 없겠지? 오케이? 취소할 필요 없겠지? Will he? 부가, 어, tag question, 부가 의문이죠? 그렇겠지? 이거야. 오케이? I doubt it. 그렇지 않을 걸.
그렇지 않아.
조심해. 그렇지 않을 걸. 취소할 일 없을 걸. 요 소리야. 요거 저 이거 선생님이 낼 수 있어. 오케이? 남자에 대해서 뭐야? 맞지 않는 것. 오케이? 남자 뭐야? 자, 취소할 일이 있을 거라고 의심한다. 맞아? 취소할 일이 없다 생각하면 얘는. 오케이? Let's get. 얻자 또는 사자 이런 뜻이야. 얻다 사다. get이.
이중 하나를.
네. 이중 하나를. 이, 이중, 아, 죄송합니다. 이러한 refundable. 환불이 없- 없는, 환불 없는 옵션, 선택. 의 것을 가져, 사자. 오케이?
그것들이 더 저렴.
They are cheaper. 그들이 더 cheaper. 왜냐면은 얘네들은 fundable하고 non refundable하고 가격이 틀려. 심지어 에이에스 있죠? 가전제품 에이에스. 에이에스 포함되는 거 안 되는 거 가격이 틀려.
음.
자, 삼성하고 엘지가 인기가 많은 이유 에이에스가 자동으로 포함됐습니다. 중국제는요, 절대 A 없이, 에이에스 없이 팔거든? 에이에스 없이는 절대 사지 말래. 터질 수가 있대요.
삼성 엘지 편해요, 에이에스는.
어, 삼성은요, 사막 한가운데까지 가요.
애플이 존나 힘들어.
네. 오케이. Then, 그러면, it, 그것은 these two, these two places, 이 두 장소 사이에 있네. They, 그들은 are not much different. 그렇게 많이 다르지 않아. Yeah, then, 그럼 let's just get. 어, 그쵸? 더 싼 거 선택하자. 오케이? Good choice. 좋은 선택이야. 네. 아까 그것만 줬는데, I doubt it만 줬었는데, 얘는. 알겠죠?